안녕하세요. 타스글로벌 구독자 여러분. 이번 영상은 포항시 철길숲 정원에 위치한 샌드위치 판넬 건물 외단열 리모델링 현장인데요. 요즘은 신축보다는 리모델링이 확실히 많죠? 리모델링 방식은 여러가지가 있지만 이번에는 무미건조한 구축 샌드위치 판넬 건물에 저희 스타코 외장재 포함 외단열 자재로 리모델링 시공을 하여 영상으로 남겨보았습니다. 외단열 자재에 사용될 메쉬, 접착 몰탈, 시멘트 등을 싣고 현장으로 출발합니다. 현장 규모가 크다 보니 자재 소요량도 상당한데요. 안전하게 하차한 후 현장을 살펴봅니다. 내외부 전체 리모델링 진행하며 외부에는 비계가 안전하게 설치되어져 있네요. 이번 현장은 외벽 면적이 약 200헵가량 되며 판넬 바탕면에 50T 난연 보드를 붙이고 메쉬 미장 후 롱브릭과 스타코로 마감한 현장입니다. 현장을 방문해보니 이미 접착 몰타를 활용하여 단열재를 붙이고 화스너로 잘 고정하여 시공하였습니다. 시공업자 분들이 자주 하시는 고민은 매끄러운 판넬 바탕면에 단열재를 부착할 때 접착력 증가를 위해 어떠한 자재를 사용해야 하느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그때 적합한 자재는 멀티그립 프라이머를 판넬 바탕면에 바르시고 단열재를 부착하시면 접착력 증가와 작업성을 훨씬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멀티그립 프라이머는 도막이 강하고 질겨 접착력과 내구성이 우수하고 속건성으로 빨리 말라 작업도 아주 용이합니다. 단열재 틈 사이는 우레탄 폼으로 잘 충진하였고요. 올여름 긴 무더위 작업하시느라 작업자분들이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항상 작업자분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이 넓은 평수의 건물에 외단열재가 꼼꼼하게 붙어 있습니다. 외단열은 시공만 정석으로 꼼꼼하게 해주시면 특히 리모델링에서는 내부 평수 손실도 없으며 공정도 빠르고 장점이 많은 공법 중 하나입니다. 폼도 충진이 잘된 모습입니다. 판넬과 단열재 및 단열재끼리의 코너 부분은 코너 메쉬를 이용해 보강을 꼼꼼하게 해준 다음 메쉬 벽미장 작업까지 완료된 모습입니다. 밑작업을 꼼꼼하게 해주셔야 결과물의 퀄리티가 올라가므로 항상 정석 시공해 주셔야 합니다. 그 이후 롱브릭과 징크 판넬 그리고 저희 타스글로벌의 스타코 자재를 적절히 활용하여 아주 세련되게 마감한 모습인데요. 한 가지 소재가 아닌 다양한 자재를 활용하여 마감해주니 단조롭지 않고 외벽 마감이 훨씬 고급스럽고 우아한 느낌입니다. 심플하면서 유럽풍의 고급스러운 느낌을 원하신다면 스타코 플렉스로 마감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드라이비트 외부 오염 및 상가, 주택 등 건축물 내외부 리모델링 자재가 고민이시라면 언제든지 문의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신 타스글로벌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